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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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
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 의왕시 빅데이터 활용을 위한 간부 공무원이 교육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의왕시는 5월 28일 시청 소회의실에서 간부 공무원을 대상으로 지방자치단체의 빅데이터 활용 방안에 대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빅데이터에 대한 이해를 통해 급변하는 행정환경과 변화에 대한 간부 공무원들의 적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특히 지방행정체계가 데이터에 대해 어떻게 준비하고 있고 데이터를 통해 어떻게 행정이 가능한지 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다며 최계동 부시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빅데이터 활용에 대한 간부 공무원들의 인식을 제고하고 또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정책 수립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을 것이라며 앞으로 빅데이터를 활용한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였습니다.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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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